소리 적당하죠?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이번에 할 게임 바로 네, 거룡을 상대한 건 소녀들이었어. 소녀x헌터. 네. 이거 뭐였었지? 1판에서는 이름이 다르던데? 1판에서는 드래곤 걸즈 심포니라는 게임이랍니다. 일단 서버 바꿔. 서버나 1서버 할래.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입장. 어떤 게임인지 한번 맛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도전. 일단 처음에는 네, 여러분들 요즘 모바일 게임들 처음에는 그냥 네, 하라는 대로만 그냥 해주면 돼요. 네, 하라는 대로만 이렇게 네, 딱딱딱 해주고.
家族のために頑張る。
네, 그러네요. 빤쭈가 보이네. 오야,
許さない。二重打撃。みんな喜ぶかな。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와, 마스터님 리더십은 타고나신 건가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소대원 한 명으로는 세계 각지에 즐비한 드래곤들과 싸우기 힘드실 거예요. 많은 헌터를 모아 협력하는 게 드래곤과의 전투에서의 승리의 열쇠가 된답니다. 저희 헌터들은 실력에 따라 등급이 다르기 때문에 더 강력한 헌터를 모집하시면 소대 실력도 향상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새로운 헌터를 마스터님의 소대로 모집해볼까요? 오, 야, 벌써 뽑기 하는 거야? <laughs> 이거 뭔가 약간 프리코네하고 비슷한데? <laughs> 자, 일단은 캐릭터를 하나 얻었어요. 아, 축하드려요. 뛰어난 헌터를 모집하셨네요. 마스터님 소대원이 되어준 소녀 헌터들을 훈련시키고 사랑으로 돌봐주세요. 그래, 알았어. 훈련시키는 방법? 강화하는 방법이구만.
皆さんの成長を見守るのは私の仕事であり、私に与えられた使命です。
얀데르센이야? 얀데르센? 오, 레벨업.
なんだかいい気分です。
게임 안 해봐도 이미 다 알겠다고요? 소녀 헌터들은 모두 다른 능력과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알았어. 위치를 조정하라고? 오케이. 알았다고? 오케이, 여기로 옮기라고? 오케이. 도전해보라고? 오케이.
家族のために頑張る。
<laughs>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게임이에요. 네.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みんな喜ぶかな。
이게 레벨업.
중국 게임인가요? 일단은 네, 회사 그 사이트를 제가 들어가 봤거든요. 일본어로 나와 있긴 한데, 네, 회사가 중국에 있더라고요.
皆さ んの成 長を見守るのは私の仕事で。
중국 게임이 맞는 것 같긴 해요. 네.
私の家族をい じめるやつは必ず。
일단 사이트, 뭐냐, 여기 회사, 이 만든 회사 사이트가 보니까 다 일본어로 나와 있긴 한데, 회사 위치가 중국이더라고요. 저 그, 뭐, 어디였었지?
クエスト開始。
홍콩이었나? 네.
情報を確認しましたか？
홍콩이었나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했는데 보니까, 네, 문의를 하실 거면은 홍콩에 있는, 네, 회사로 메일을 보내달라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거 보니까 중국 게임이 아닐까요?
私も本 気を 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許さない。二重打撃。
중국에다가 회사를 차린 일본 사람이 만든 게임일지 아니면은 그냥, 네,
や りました。さすが優秀な。
중국 게임일지, 네, 저거 그것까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회사 자체는 중국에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얘 집어넣으면 된다고? 이거 뭔데? 오케이, 알았어. 속성 버프를 받나 보네요. 아, 이렇게, 야, 뭐냐, 속성이 똑같은 애들이 3명 있으면은 받나 보구만.
クエスト開始。情報を確認しましたか？
야, 저 무슨 이상한, 베스 같은 녀석이 있네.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やりました。さす
오, 런칭을 축하해. 오케이, 알았어. 코스프레 화보 대공개. 일단 코스프레는 좀 나중에 보고, 일단 제가 이거 어떻게 리세마라 해야 되는지 대충, 네, 봐놨거든요. 이쪽에서 얘한테 얘를 해가지고 얘를 레벨업을 시켜요.
皆さんの 成長を見守 るのはなんだかいい気分です。
레벨업을 좀 시켜주고, 레벨 몇 가지 해야 되더라? 11까지 해야 돼.
なんだかいい 気分です。
이렇게 해주고, 그래 한 다음에 도전해. 죽여버려. 오, 이제 속도 빠르게 되네요. 여기 보면은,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
네, 제, 뭐냐, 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뭐냐, 배속 올릴 수 있죠? 그리고 1-6까지 일단 깨. 이런 게임은 또 뽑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뽑기 한번 해봅시다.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 撃。
일단은 여기 1챕터를 깨야지, 네, 리세마라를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許さない。
그리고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터.
皆さんの成長を見守るのはなんだかいい気分、なん だかいい気分です。
여러분들 혹시 오늘 나온 또 다른 게임 그 뭐냐 귀여운 리니지인가 그거 해보셨어요? 트릭스터라는 게임이거든요. 그것도 지금 해볼까 생각 중인데, 네. 아, 리세마라 하려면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요? 아, 뽑을 애들 제가 뽑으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너 뒤로 빠져. 가자.
家族のために頑張る。
네, 보니까 네, 제가 그 일본 사이트에서 공략을 좀 봤거든요. 게임 공략을 봤는데 그거래요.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 連続射撃。
단테라는 애를 뽑아야 된대. 단테. 네.
すべてを燃やせ。
단테랑 대교소교?
喜 ぶかな。
얘네들을 뽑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교소교, 네. 단테. 리니지 UI의 트릭스터 덧칠만 게임이에요. 아, 그래요? 일단 그리고 얘네들
皆さんの成長。
私の家族をいじめるやつは。
やっと見つけた救いの手を。
이렇게 얘네들 장비를 갖다가 이렇게 껴주고요. 1-12까지 깨면 됩니다.
クエスト開始。
1-12까지.
情報を確認しましたか？
리니지 UI의 트릭스터만 더, 그 뭐냐, 트릭스터 그것만 덧칠한 게임.
私も本気を出 さないとね。連続射撃やりまし た。
트릭스터 옛날에 여러분들 해보셨나요? 저는 안 해봤는데.
リーダー下がって。私の出番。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すべてを燃や せ。
요즘 모바일 게임은 여러분들 중국이 대세죠?
許さない。
네.
二重打撃。
우리나라는 모바일 게임 못 만드는 것 같아요.
敵を一掃し。
우리나라 모바일 게임 유명한 거 뭐 있지?
リーダー下がって。私の出番。
우리나라 모바일 게임 해봤자 뭐, 네, 무슨, 네, 바람의 나라, 네, 메이플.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射撃。
<laughs> 그리고 뭐냐, 리니지, 이거 말고 더 있나요?
すべてを燃やせ。
네.
許さない。二重打撃。
그거 말고 없어? 이건 뭐, 당연히 저도 중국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네.
敵を一掃 した。
중국이 지금 모바일 시장을 완전히 먹어버린 거는, 네, 맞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네, 창세기전 4는 PC 게임이죠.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 連続射撃。
자, 빠르게 적들을 혼을 내주고요.
すべてを燃やせ。許さない。二重打撃。瞬け。
근데 왜 중국 게임인데 왜 중국인 성우를 안 쓰고 왜 다 일본 성우를 쓸까?
流星拳。
중국어 쓰면은 경쟁력이 없다는 걸 알아서 그런 건가? 왜 중국어로 더빙을 안 해놨지?
皆さんの成長を 見守るのは私の仕事であり、
자, 이렇게 1-11까지 깨놓고 레벨업을 해가지고 여기 레벨업을 14까지, 네, 14까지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네, 14까지 업을 하고, 그래 한 다음에 도전을 해요.
皆さんの成長を見守るのは私の仕事であり、なんだかいい気分 です。私の家族を。
도전을 해서, 예, 1-12 여기 1챕터 보스거든요. 이 친구를 갖다가 혼내주면 됩니다.
ク エスト開始。
이게 바로 리세마라 하는 법.
情 報を確認しましたか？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豪華よ。すべてを燃やせ。許さない。二重打撃。
모국어에 감동하셨나요? 아니요. 요즘 나오는 중국 게임들 다 일본어로 막 이렇게 더빙이 돼 있어가지고
私も本気を出さないとね。連続。
성우들 굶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豪華よ。すべてを燃やせ。
그죠? 저는 그거 한번 나오면 해보고 싶은데, 던파 모바일.
やりました。さす
던파 모바일 작년에 나온다고 해놓고서 무기한 연기됐죠? 자, 시험에 통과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헌터 협회에서 어떤 물건을 준비했는지 보러 가세요. 자, 메인 수령해. 일단 이렇게 받고 나면은 이제부터 제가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때 막 수령을 해요. 이렇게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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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게 수령을 해주고.
중국이 일본 인척하는 게 어제 오늘 일도 아니잖아요.
에? 아, 그래요? 어제 오늘도 아니에요? 그렇군요. 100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 다 받아주고, 요것도 받아요. 요것도 받고, 요것도 받고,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 그리고 한 다음에 여기서 전부 읽기 완료해가지고 싹 받아주고요. 그리고 한 다음에 우편 삭제해주고, 그리고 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벤트에서 요거 쭉쭉쭉쭉 받아주고, 그리고 한 다음에, 네, 그리고 한 다음에 여기 특권에서 보면은 성장 패스 이건 필요 없고, 자, 여기 충전해서 요거 구매, 무료 구매, 자, 일일 패키지, 주간 패키지 구매, 자, 월간 패키지 구매. 자, 이렇게 다 구매를 해주고, 그리고 한 다음에 요건가? 요거 수령.
티라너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여기 수령 짜자자작 받아주고요.
왜 이 게임 하는지 알겠다. 클릭만 하면 역해바스트모핀이 오우야.
네, 그니까요. 네. <laughs> 그래서 시작하는 겁니다. 네. 자, 가슴이 시키는 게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 메인에서 요것도 수령 딱 받아주고요. 자, 여기 이제 받을 거 다 받았죠? 네, 받을 거 다 받았어요. 받을 거 다 받았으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모집.
와무 내일은 무슨 게임 할 것이냐?
아, 내일은
슈타인즈 게이트 제로 할 거냐? 와무.
슈타인즈 게이트를 하던지 아니면 하루 만에 깰 수 있을 만한 게임 하나 골라가지고, 네, 오도록 할게요. 이거는 웬만하면 주말에 하려고 하는데 지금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네. 주말에 하려고요, 주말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32개가, 네, 32개가 모였죠?
어나더 월드랑 플래시백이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 요거 이렇게 32개가 모였는데 요거를 모이면 이제 일반 모집에서 네, 요거 10회 모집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뽑기가 가능해요. 네, 32개 모여있죠 지금. 10회 모집 슉 하면은 요로롱. <laughs> 개인정보보다 성욕이 중요하다 그거냐고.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평평.
あなたのケーキは美味しそうね。少し分けてもらえるかしら。ヤッ
참고로 네, 타마모노 마에 예 봤는데 네, 쓰레기 쓰레기. 자, SSR이 나와야 돼. SSR. 자, 하나밖에 안 나왔어? 똥인데. 자, 그러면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요렇게 요로롱. 아, 이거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자, 다 똥만 나왔죠? 네. 자, 그럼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요로롱. 아, 야, 이번에도 똥 나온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창렬 게임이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30번 뽑고 난 다음에 더 있어요. 네, 이러고 한 다음에 여기서 주간 가가지고 수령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 가가지고 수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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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령 해주고, 그런데 여기서 수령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한 다음에 네, 이벤트에서 수령, 수령, 자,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뭐지? 들어가면은 또 12번 뽑을 수 있죠. 네, 12번 뽑으면, 아니요. 네, 현재 안 했습니다. 지금 무과금인데 40연차, 42연차. 네, 42연차 가능하죠. 네, 요걸로 갖다가 네, 뽑아주고요. 자, 나왔다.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뜨면 나온 거거든요. 오, 나왔다, 나왔다. 뭐가 나왔는데?
ホー！竜狩り部族最強の戦士、徳川家康だよ。
도쿠가 이에야스?
仲間になってほし い ならお腹いっぱい食べさせてね。
잠깐만, 얘 좋은 애였던 것 같은데? 잠깐만. 리세마라 랭킹 잠깐 볼게요. 아, 아니구나. 대교소교, 리처드 1세, 사마의, 단테. 딱 이렇게 4명이 네, 스타트하기 좋은 캐릭이래요. 대교소교, 리처드 1세, 사마의, 단테. 네, 요렇게 얘네들이랍니다. 이렇게 네 캐릭 빼고는 다 쓰레기. 자, 갖다 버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약 이렇게 해서 안 됐어요. 네, 자, 안 됐죠? 안 됐어. 자, 그럼 어떻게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요거 뭐냐, 얼굴 클릭해가지고 여기 요거 요 설정 버튼 요거로 갖다가 눌러주고, 그리고 한 다음에 계정 관리 여기서 네, 캐릭터 삭제. 자, delete.
잠깐만. 자, delete 이렇게 대문자로 적어야 돼요. 이거 소문자로 적으면 안 되더라고요. 네. 대문자로 적으면 이렇게 표 하면은 사라지죠? 네. 자, 이러면 다시 로그인 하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리세마라가 이 상태로 이제 쭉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뽑아야 되는 애들 누구라고 했었지? 바로 대교소교, 그리고 리처드 1세, 사마의, 단테. 네, 딱 요렇게 네 캐릭터. 대교하고 소교는 합쳐져 있는 애들이에요. 네, 네 명을 갖다 뽑아야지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녀x헌터, 네, 리세마라법 알아봤습니다. <laughs> 자, 다시 그럼 리세 가봅시다.
遥か な る地球の彼方に、その恐怖の
아니요. 네, 리세마라 해가지고 좋은 애 좀 한번 뽑아보려고요. 들어가주면, 와, 여러분들 무료 뽑기가 무려 32개. 자, 한번 가주면 되죠? 가자! <laughs> 나오냐? SSR이 나와야 돼요. 오우야.
私以上の隊員はもう他には見つからないでしょうね。
누군데?
特別にあんたのチームに入ってあげてもいいわ。
황충이야? 해.
これは貸しだからね。
이게 황충이라고?
忘れないように。
<laughs> 잠깐만. 오이 오이, 맞을까요 그래. 와, 이건 좀 아닌데.
私は織田信長。
오우, 야, 뭐냐 이건.
こ れからよろしく。 <laughs> 安心して、さん。
오다 노부나가?
あんたを絶対にがっかりさせないから。
오케이, 알았어. 두려울 것 없는 버서커래요. 버서커. 근본 없이 여자로 다 때려 박았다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황충이랑 오다 노부나가가 나왔는데, 일단은 네, 근데 10연법 만에 벌써 이렇게 네, SSR이 두 명이나 나왔어요. 네. 자, 그러면은 10연차 한 번 더 뾰로롱. 자, 굴려보고요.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또 저리 가고. 자, 과연, 오, 나왔다, 나왔다.
わら わの行く道を阻む者は、すべて凍りつき、砕け散れ。
오, 야, 뭐냐 이거? 아케치 미스 히데는 누구야? <laughs> 오케이, 잔혹한 빙결 에오가 얼음의 제왕이래요. 오야. 오, 이렇게 얼굴 표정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나오네. 네. 이렇게 퍼줄 때 해야지. 네. 오, 일단은 네, 한 명 또 나왔고요. 30연법 네, 할 수 있죠. 네. 네, 보면은 자, 한 번 더 굴려보도록 합시다. 뾰로롱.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뭔가 또 나왔어. 자, 봅시다.
얘 말고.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楽しいパーティーに参加してラファエロ様の忠実な下僕になるといいわ。
뭐냐? 오! 라파엘? 아이, 쓰레기네. <laughs> 얘가 아닌데? 너 말고 다른 애. 아, 애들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좋은 애들이 안 나오네. 네. D E L E T E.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없애버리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32개 보이죠? 뽑기. 가자. 나왔어, 나왔어. 뭔가 나왔어요. 네, 확률 꽤 높은데? 네. 대담한 어린 소녀. 성창을 동경하는 작은 전사. 야, 누가 나왔길래. 제발.
あなたのステーキ、美味しそうね。
아, 또 얘야?
少し分けてもらえるかしら。
타마모노마에. 제멋대로인 절세 미녀래요. 오케이. 자, 이렇게 일단 하나 나왔고, 자, 한 번 더 갑시다. 뾰로롱. 아, 이번엔 안 나왔어. 쓰레기야, 쓰레기. 갖다 버리고. 자, 한 번 더. 아, 또 안 나왔어? 이번 판 운이 좀 많이 없는데? 아까 5명인가 뽑았는데 지금 한 명밖에 못 뽑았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임무 해가지고 주간 수령해주고, 자, 이거 수령해주고, 여기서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이렇게 해주고, 그래 한 다음에 다시 모집 해가지고 일반 모집 10명 모집. 나왔어! 뭔가 나왔어.
生と死を尊敬し、命の重さを感じよう。
미켈란젤로야? 돌연변이 닌자 거북. 오, 또 나왔어. 뭐야?
私以上の隊員はもう他には見つからないでしょうね。
넌 누군데?
特別にあんたのチームに入ってあげてもいいわ。
황충이야? <laughs> 또. 이 게임도 뱅드림처럼 남캐 안 나오겠네.
これは貸しだからね。忘れないように。
남캐는 네, 필요 없습니다. 자, 1회 모집. 1회 모집에선 역시나 잘 안 뜨네요. 네, 1회 모집. 자, 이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네, 요렇게 계정 관리, 캐릭터 삭제, DELETE 이런 대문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없애버리면 돼요. 자, 일단은 요거는 일단은, 네, 소녀 X 헌터 요거는 일단 좀 이따가 다시 리세마를 하고요. 네, 여러분들 좀 이따가 다시 리세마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일단은 다음 게임 한번 가볼게요. 다음 게임 한번 가보겠습니다.